할아버지 기타 만드시고요. 아리카는 오늘 고생했어. 자, 한숨 자. 아리카는 한숨 재워주고. 애기 신났네. 보세요. 애기 신났잖아요. 자, 아이, 아이는 야채 먹일게요. 야채를 먹어야 키가 쑥쑥 커요. 피자나 파이를 먹고 싶은데 땡! 그런 말 하면 못 써요. 그런 거 먹으면 안 돼. 야채 먹어, 야채. 야채 먹이고요. 자, 야, 커피 아직. 기타 실력 한번 볼까요?
Grandpa!
<laughs> 할아버지 기타 치고 있습니다. 지금 일하고 있잖니? 지금 아주 바쁘단다! 이러고 있죠. 알았어. 할아버지 그럼 애기랑 놀아줄게요. 아니네. 자, 그러면 에밀리아는 기타 실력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볼게요. 에밀리아. 할아버지 별로 잘 치진 못하시네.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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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뭐 하는 거야? 자, 우리 그러면 아리카 지금 자고 있네. 어, 오늘 장날이네요. 에밀리아 올라가서 거래해. 에밀리아가 변호사니까 싸게 살 수 있을 거예요. 자, 할아버지 기타, 할아버지 앉아서 담배 피세요. 자, 할아버지 담배 피시라고 두고 장작 하나만 넣고, 하나만 넣고 담배 피세요. 하나 넣고 담배 피세요. 에밀리아는 가서 거래할게요. 야, 너 꼬맹이 너 가서 기타 쳐봐. 너 기타 잘 치나? 혹시나 꼬맹이가 기타 신동일 수도 있습니다.
하얀 버팔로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마이크씨가 파업 중이에요.
아, 예, 죄송합니다. 아, 마이크 왜 자꾸, 야, 마이크 자꾸 너 일 안 할래? 아, 나 진짜 마이크 진짜. 야, 마이크 장난해? 이놈 새끼 이거 안 되겠네. 죄송합니다. 자, 별말 안 하고 있었어요. 별말 안 하고 있었습니다. 자, 나무 좀 살게요. 이거 새 거처럼 팔게요. 나무 두 개밖에 안 쳐주네. 뭐 쓰레기네. 자, 보석 팔게요. 이거 어쩔 수 없다. 보석 팔게요. 어, 보석 팔고 우리 나무 더 삽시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정도 사주고요. 어, 지금 산 다음에는 물을 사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자, 하나 정도 사주고요. 거래해줄게요. 지렛대는 새로 만들고 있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할아버지? 지금은 바빠, 안 돼. 하지만 저도 도울게요. 저도 도울 수 있어요. 자, 아이한테 이거 물 받는 거 가르쳐줄게요. 가르치기.
자, 아이한테 물 받는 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아이가 다음부터 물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지렛대 새로 만들었고, 어, 우리, 어, 쇼파를 하나 더 만들죠. 쇼파를 하나 더 만들죠. 자, 여기다가 쇼파 두 개 다 만들어주고요. 지금 상태 보죠. 아리카 배고픔, 에밀리아 슬픔, 손자는 괜찮고 헨리크 배고픔. 좀 먹을 거에 대한 압박이 좀 있네요, 우리가. 자, 일단 주간 종료를 합시다. 주간 종료하고 넘어가죠. 어, 아리카 침대에서 재우고요. 아니야. 어른 곁에서 재워주고, 어, 에밀리아 재우고요. 아리카가 수집 가자. 아리카가 수집을 오늘 어디로 가느냐. 오늘은 좀 비싼 데 가야 돼. 호텔. 호텔이 지금 여기가 무장단체에게 장악당했죠. 오늘 싸우러 갑시다. 시립병원 갈 필요 없고요. 호텔 갑시다. 지금 보니까 공항이 아, 아니, 공항하고 한국어 안 떠서 그냥 보석 팔겠습니다. 한국어 안 뜨네요. 보석 팔죠. 자, 수집 갑시다. 아리카로. 도끼랑 지렛대, 줄톱을 두 개 정도 챙겨갈게요. 삽도 혹시 모르니까 가져갈게요. 오늘 싸우러 갑니다. 아리카가 은근히 싸움 잘해요. 자, 여기 조심히, 조심조심. 저기 무장단체가 장악을 했다고 합니다. 삽질 해줄게요. 여기서부터 조심해야 돼요. 이쪽 건너편에 나쁜 놈 하나 있을 거예요. 저기 있죠? 저기 있네요. 자, 여기 누가 있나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잘못하면 망해요. 저기 사람 하나 있네요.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도끼 들고요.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지금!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자, 죽였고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잘했어.
오케이, 칼하고 권총, 총알 여덟 발. 오케이, 좋아요. 내려가지고 지금 여기 사람이 있네요. 여기 사람 두 명이나 있네. 잠을 좀 잔다고 하네요. 자, 뛰어와서 여기 숨어주고요. 자, 도끼 들어주고. 오케이. 자, 원, 투, 쓰리. 오케이. 자, 잡고요. 자, 먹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 앉아 있어야겠다고 하네요. 자, 일단 지금 여기 앉아 있는 것 같은데, 그쵸? 자, 여기를 한번 도끼로 내려쳐 주면은 하나 하면은 올 겁니다. 이제 올 거예요. 권총하고 도끼 들어주고요. 이쪽으로 뛰어오겠죠? 지금! 그렇지. 하나, 둘, 셋. 그렇지. 자, 끝났어요. 끝났네요. 자, 칼 먹어주고요. 뭐야, 아이템이 이렇게 빈약해, 애들. 자, 일단 가서 이 사람 구해줄게요. 얘 구해주면 멘탈이 좀 괜찮아질 거예요. 사람 죽인 것쯤은 아무것도 아닌 게 될 거예요. 나오세요. 자, 얘는 인질이죠? 일단 여기 약이 있을 겁니다. 약 먼저 먹을게요. 어, 통조림 하나. 어, 약. 아, 먹을 거 진짜 많다. 아, 먹을 거 진짜 많다. 일단은 우리 통조림부터 챙길게요. 통조림부터 챙기고 좀 아이템 모아놔야겠다. 그쵸? 여기 문 뜯어놓고 여기 위로 올라갈게요. 여기 위에도 문을 뜯어놓겠습니다. 그래야지 이쪽에서도 이쪽으로 넘어올 수 있거든요. 지금 막혀 있어서 이쪽에서 넘어오려면 삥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동선을 최소화시킬게요. 줄톱 쓸 데가 없나요? 줄톱 쓸 데가 없네. 여기다 아이템을 좀 몰아, 몰아둘게요. 자, 아이템 어, 눌러버리게 해주고요.
도끼하고 삽 두고 갈게요. 두고 가고 줄톱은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다닐게요. <clears throat> 자, 이 아래도 물건 있으니까 아래도 파밍해서 아이템을 다 여기다 모아두겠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네 시쯤 되면 복귀를 해야 되니까. 뭐 나무 두 개? 뭐 이렇게 조금 있지? 자, 이거 먹어주고요. 사유재산인데 상관없어요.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도 아이템 먹어주고요. 뭐 이렇게 삥 돌아가야 된다고? 자, 일단 지렛대 써서 여기 부숴주고요. 줄톱 필요 없네. 줄톱이 필요한 곳이 없네요. 세 시 이십 분. 시간이, 어우, 진짜 시간 없어. 시간이 너무 없네요. 아, 잠깐, 잠깐. 여기 지렛대가 또 필요하거든요. 아, 네 시 다 됐다. 네 시 다 됐어. 저희 지렛대 이거 써주고요. 시간이 없다. 이거 복귀해야 돼요. 일단 여기 파밍해주고 여기에 뭔가 좋은 게 있겠죠. 없네. 없어요. 좋은 거 없어요. 개털이구만. 자, 총, 책 버리고요. 총알 일곱 발 가져갈게요. 자, 여기 혹시 좋은 게 있나? 지금 아이템을 다 몰아둘 시간은 안 됩니다. 보석 하나 있네. 자, 곰인형 두 개 가져가고요. 어, 나무 두 개 버리고 우리 보석 하나 가져갑시다. 여긴 뭐가 있죠? 가져갈 만한 게 뭐 이게, 아유 진짜 인벤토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아 이거 한 명 죽이고 보리스 부를까? 한 명 죽이고 보리스 오게 할까요? 자, 결산합시다. 결산할게요. 네 시 반이에요. 이제 집에 돌아가야 돼요. 잘못하면 집에 못 갑니다. 자, 일단 싹 다 버리고 <clears throat> 도끼하고 삽은 가져갈게요. 도끼하고 삽은 가져가고 통조림 하나 가져가고요. 총 가져가고 총알 스물세 발, 어, 스물세 발 가져가고요. 어, 샷건 가져가고, 자, 보석 가져가고, 자, 이 정도만 가져갈게요.
원래는 사유재산 털면은 애들이 멘탈 깨집니다. 조심해야 돼요. 근데 제 생각에 안 깨질 것 같아요. 십사 일차. 얘네는 나쁜 놈들이니까. 제가 한 명 구해줬잖아요, 사람을. 그러니까 그게 상쇄되지 않을까. 할아버지, 이걸 좀 보세요. 매일매일 이만큼 가져오면 소원이 없겠다. 제가 봤을 때 이거 멘탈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린 공습을 받았고요. 총알 세 발로 막아냈습니다. 슬픔 안 떴죠? 네, 슬픔 안 떴습니다. 오케이, 좋아. 자, 꼬마이랑 얘기해주고요. 아, 에밀리아 또 커피 마시네. 맛있어? 자, 여기다가 땔감 넣어주고. 아주 배고픔 만족함. 지금 아주 배고픔이 떴으니까 밥을 먹여야 될 것 같죠? 밥 먹이고요. 애기도 기쁘네. 애기도 조, 좋아하네요. 지금 애기한테 뭘 먹여야 되지? 지금 식량이 없네. 식량이 없어. 자, 뉴스 한번 볼까요? 십사 일차입니다 지금. <clears throat> 커피값이 올랐고요. 약속했던 유엔, 유엔군의 개입이 무기한으로 연기되었다는 소식. 자, 전쟁이 끝나려면 아직 멀었다는 얘기죠. 자, 이제 저희가 신경 써야 되는 건, 어, 이제 자급자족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급자족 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야 돼요. 자, 물 받아주고요. 요리단 받아주고, 아리카는 재울게요. 일단 한숨 자고, 난로에 땔감 하나 놓고 자. 자, 재우고. 자, 애기도 배고픈 상태인데. 아, 다 배고픈 상태인데. 자, 일단 애기, 애기 위주로 먹일게요. 애기 통조림 먹이고요. 요리 한번 합시다. 요리 한번 해줄게요. 요리 한번 해주고, 요리 한번 하면은, 어, 맛있어? 통조림 맛있어? 자, 할아버지 내려갑시다. 자, 식사, 식사하세요, 할아버지. 자, 일단 에밀리아, 레이디 퍼스트 먼저 드시고. 먹다 와라. 먹어. 그닥, 어, 풍족하지 못합니다. 풍족하지 못한 상태예요. 자, 할아버지 식사하시고요.
자, 이 정도로 하고 우리 주간 종료합시다. 뭐 오늘 이벤트도 없네요. 뭐 딱히 뭐 할 것도 없고 주간 종료할게요. 전초기지 생겼다. <clears throat> 중앙광장도 생겼고요. 전초기지 생겼다. 자, 정보군 전초기지 가겠습니다. 일단 아리카가 싸우러 갈게요. 아이 곁에서 재워주고요. 에밀리아 재워주고. 좋아. 정보군 전초기지 털겠습니다. 일단 어, 줄톱 두 개 가져가고요. 지렛대 하나, 어, 도끼 가져가고. 사 번 필요 없을 거예요. 사 번 필요 없을 겁니다. 어, 혹시 모르니까 총을 가져갈까 싶지만 총을 가져가진 않을 거예요. 가죠. 여기 쉽지 않습니다. 정보군 전초기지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 아리카로 하면 좀 쉽게 풀려갈 수 있습니다. 자, 올라가죠. 자, 도끼 들어주고. 아리카 같은 경우엔 뒤에서 때리면은 암살이 되거든요. 그쵸? 하나, 둘, 셋. 바로 먹어주고요. 자, 오네요. 빨리 먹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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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먹어주고. 자, 나가게 해주고. 자, 갈게요. 이동할게요. 자, 도끼 들고요. 아, 도끼 들기 전에 앞서서 <clears throat> 얘 먼저 잡을, 얘 잡을 수 있으면 잡을게요. 얘가 저쪽 반대 방향 바라보면 잡기 좋은데. 어떤 캐릭은 뒤에서 다가서면 숨어서 죽일 때는 암살이 되는데 뒤에서 다가갔을 때 암살이 안 되거든요. 근데 아리카 같은 경우에 됩니다. 아리카 로마는 되더라고요. 돌아가네요. 자, 갑시다. 따라갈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자, 아이템 먹어주고요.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 자, 아이템 먹어주고. 자, 여기 사람이 있는가 좀 볼게요. 여기서 이 시체를 누군가 발견하게 되면 뛰어올 거거든요. 제가 이전에 그렇게 당했었습니다. 여기 위에도 어 누가 있네. 자, 위에 올라가서 여기 숨어줄게요. 자, 이쪽으로 누군가 오는 것 같습니다. 오진 않네. 온다. 자, 오네요. 자, 숨어줄게요. 이전에 이 녀석한테 제가 죽었었거든요. 오케이. 자, 원, 투, 쓰리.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완벽하죠. 일단 총하고 총알 먹어주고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정도로 처리해주고, 저기 볼게요. 여기 한 마리 더 있을 겁니다. 두 마리인가 더 있을 거예요. 여기 이쪽에 한 마리, 그리고 이쪽 위쪽에 한 마리 있을 거예요. 여기 한 마리 있죠? 보고 있죠?
자, 들어가지고. 오답 안 해? 이쪽으로 오게끔 만들 수가 없을까? <clears throat> 여기 위에서 한 명이 있거든요. 자, 일단 보죠. 이쪽으로 오진 않고 있습니다. 돌아가네요. 자, 조심해주고. 아, 안되겠다. 자, 문 닫고. 좀 상황이 애매하니까 우리 돌아갑시다. 이거 안되겠다. 저희 문 닫아주고. 좀 화면을 넓게 잡을게요. 저기 아까 저한테 거래하자고 했던 애죠? 하나, 둘, 셋. 그렇지. 자, 정리하고요. 자, 일단 아이템 먹어주고. 자, 총하고 총알 이렇게 먹어주고. 일단 아이템 좀 몰아두죠. 여기다가. 여기다 아이템 좀 몰아둘게요. 지금 암살이 성공적으로 끝날 것 같아요. 어, 총 일단 두 개, 세 개 맡겨놓고, 총알. 자, 이렇게 다 맡겨놓고. 자, 이 정도로 다시 들어갈게요. 어, 이 자식 아이템도 먹어야 돼. 이 자식 것도 먹어서 여기다 몰아둘게요. 두 시 사십 분. 지금 시간이 넉넉하지 않네요. 저 안쪽에 있는 애들 다 정리하고 가고 싶은데요. 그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아요. 안쪽에 들어가죠. 이쪽에 있는 아이템부터 옮길게요. 여기 먹을 게, 어, 통조림 여섯 개. 오케이. 구급약 세 개. 어마어마하죠. 자, 총알 일단 다 먹어주고요. 자, 일단 아이템을 여기다 몰아둘게요. 이따가 제가 통조림을 가져가야겠는데요. 아리카가 이렇게 싸움을 잘합니다. 아리카가 암살에 진짜 기가 막혀요. 음, 자, 일단 여기다 몰아두고요. 좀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가 안되겠다. 줄톱이랑 싹 몰아둬야겠다. 줄톱이랑 몰아두고 한 번에 먹고 오려면 인벤토리 비워둘게요. 저 안쪽에 있는 애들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줄톱 버려두고요. 지렛대도 일단 버려두고, 어, 자, 이 정도만 가지고 와서 안에 가서 애들한테 좀 죽일 수 있는 애들 죽여놓을게요. 시간이 애매하다. 자, 시간이 애매합니다. 시간이. 저기 온다. 자, 얘까지 죽이고 갈게요. 네 시. 어, 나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자, 여기 숨어주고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자, 바로 여기 올라오는 애 쏴주고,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로 쏴주면 안쪽에 있는 애가 또 올 거예요. 자, 이쪽에 보이면 오는 겁니다. 안 보이면 안 오는 거고요. 네 시 반, 네 시 사십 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저 충분히 돌아갈 수 있어요. 총을 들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백 퍼센트 돌아갈 수 있을 겁니다. 이거 그냥 먹을게요. 그냥 먹, 먹겠습니다. 배짱 한번 부리죠. 저는 분명히 집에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시간 안에 나가지 못하면 어떤 상황이 되는지 이렇게 되거든요. 돌아오기가 힘들 것입니다. 이렇게 뜨, 뜨지만 전 총이 있기 때문에 돌아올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십오 일차. <clears throat> 돌아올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아리카가 빨리 돌아오길 바랄 뿐입니다. 돌아올 수 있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요. 자, 일단 할아버지랑 아이 얘기시키고요. 그리고 아, 어, 에밀리아는 커피 하나 마셔주고 돌아와야 돼요. 돌아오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할아버지 아이랑 얘기해주고요. 전쟁이 언제 끝날지는 어른들도 모르죠. 네. 전쟁을 시작한 놈들이 끝을 내야 전쟁이 끝나겠죠. 자, 일단 할아버지 올라가서 식사 준비하시고요. 일단, 아, 식사는 지금 할 수가 없구나. 일단 물 받아줄게요. 지금 만족한 상태예요. 왔다. 총 세 자루, 총알 마흔두 개 가지고 왔네요. 물 만들어주고. 할아버지, 제가 돌아왔어요. 멀쩡하게 말이에요. 통조림이는 안 가져왔는데 내일 가져오면 되죠. 일단 아리카 고생했어. 자, 한숨 자. 아리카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자, 왔으면은 아이랑 잠깐 애기할 수 있으면 애기해줄게요. 어, 애기할 게 없네? 애기할 필요가 없네요. 그럼 가서 한숨 자고. 자, 아이는 뉴스 좀 볼게요. 우리 애기 올라가서 뉴스 좀 보자. 지금 뭐 만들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지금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은 없어요. 오늘 뭔가 이벤트가 있나요? 뭐 이벤트가 있는지 살짝 좀 기다려볼게요. 열 시가 됐는데 아무도 안 왔다. 오늘 이벤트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은 오늘 주간 종료 그냥 하죠. 에밀리아 뭐 에밀리아도 뭐 딱히 뭐 할 거 없고. 자, 하루하루 어영부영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어영부영 버텨가네요. 어영부영. 자, 주간 종료 합시다. 어, 전철기지 가서 마저 파밍할게요. 자, 오늘 파밍은 어, 아리카가 마저 해야죠. 아리카가 마저 하겠습니다. 가서 먹을 거 진짜 많아요. 나머지는 다 재워줄게요. 갑시다. 도끼 가져갈 필요 있을까요? 없을 것 같습니다. 갈게요. 지금 그래도 혹시 좀 조심해야 돼요. 혹시 모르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혹시 한 마리 살아있을 수도 있어요. 지렛대랑 어, 줄톱 두 개 가져가고요. 일단 여기다 아이템 다 몰아둘게요. 여기도 따주고요. 자, 총도 많이 먹었고 지금 부자가 될 것 같아요. 이제 거래. 어, 붕대 세 개. 우와, 총. 우야, 이야, 저, 야, 아이템 되게 잘 나오네요. 아이템이 진짜 잘 나옵니다. 최고로 나올 수 있는 만큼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지금 총도 지금 몇 자루 있어? 몇 정이야? 하나, 둘, 셋, 다섯 정이나 있고요. 오케이. 자, 넘어가죠. 자, 좀 조심하고요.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 <clears throat> 한 방에 망가질 수도 있어요. 네, 봐주고요. 자, 사람.